쌤 육백구십칠 번 중 이 다시 어, G하고 G'은 이 삼각형 에이비엠과 에이엠씨의 무게중심이랍니다. 무게중심은 어떻게 되는 거죠? 이, 요 에이비엠에서 판단해 보잖아요. 여기서 쭉 이으면 중점을 연결한 거 알지? 어, 중점을 연결하고 몇 대 몇이다? 이 대 일의 구조를 가집니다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쭉 연결해서 얘들의 중점을 또 연결한 것이고 꼭지점에서 대변의 중점을 연결한 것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대 일이 됩니다. 비율이 그렇다는 거죠. 결국 이거는 이 대 삼이니까 어, 삼십의 절반, 절반이니까 여기는 십오가 되겠지. 자, 그럼 요 길이를 x라고 하잖아요. x 대 십오는 이 대 삼이 되겠죠. 어, 그래서 삼십은 삼 엑스니까 x는 십이 되겠습니다.